자, 인태데이 2부 인태 오페라 극장. 지난주에는 어린이날 특집으로 모차르트의 마술피리를 들어봤습니다. 미리 예고했던 작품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바로 벨리니 오페라 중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받는, 아니 벨칸토 오페라 중 최고의 걸작이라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노르마. 오늘 들으실 음반은 노르마 역의 마리아 칼라스, 아달지사 역의 크리스티나 루드비히, 폴리오네 역의 프랑코 코렐리, 오로베스 역의 니콜라 차카리아, 툴리오 세라피니 지휘하는 라스칼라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의 연주입니다. 음질이 그리 좋진 않지만 그럼에도 깔라스 음반을 계속 듣게 되는 이유는 이 작품은 깔라스 같은 또 최고의 소프라노 아니면은 제대로 소화해낼 수 있는 작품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깔라스의 음색이 아니어도 어색할 것 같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이미 깔라스의 목소리로 매료됐기 때문이죠. 네, 깔라스 이후 몽세라 카바예 그리고 조한 서덜랜드 정도가 노르마를 하긴 했습니다. 두 사람이 은퇴한 뒤로는 예전과 같은 수준의 노르마를 볼 수는 없고요. 실제로 21세기에 들어서 세계 오페라 극장에서 노르마를 무대에 올리는 일은 예전보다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노르마 공연은 1988년 초연 이후 2009년과 2023년 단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자, 벨리니의 노르마 지금 시작합니다. 드루이드의 교도들이 숲속에 모여 있습니다. 고승 오로베소는 이제 로마에 대항해 싸워야 한다라고 신도들에게 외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로마에게 침략받은 소수민족들이나 굉장히 큰 나라들이 많았잖아요. 그중 한 세력인 것 같아요. 이 오르베소는 달이 떠오를 때 신의 계시를 받게 될 것인데 이는 신성한 여사제 노르마의 권한으로 그녀가 출정 시간을 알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장엄한 진군가를 부르면서 숲속으로 사라집니다. 갈리아 지역의 로마 총독 폴리오네가 나타납니다. 잡으러 나타났겠죠? 이런 반역자들을. 친구인 장군 플라비오도 함께 나타났습니다. 폴리오네는 플라비오에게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하필이면 이 로마 총독 폴리오네는 나는 여제사장 노르마와 사귀고 있고 노르마는 순결을 지켜야 하는 여사제의 계율을 어기고 나와의 사이에 두 아이까지 두었다. 야, 이거 막장인데요. 그런데 지금은 더 이상 노르마를 사랑하지 않고 그 대신 젊은 여사제 아달지사를 사랑. 이 병인데요. 여사제만 골라서 만나는 병이 있네요. <laughs> 이거 하늘의 벌이 두렵지 않나? 이제 노르마가 두렵고 그녀와의 사랑을 후회한다. 총독의 임기를 마치면 젊은 여사제 아달지사랑 함께 로마로 가서 살고 싶다. 그러면서 자신의 꿈 이야기를 덧붙입니다. 그것은 바로 테너 까바티나, 비너스의 제단 아래서 Meco all'altar di Venere입니다. 내가 로마에서 아달지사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갑자기 어두운 그림자와 안개가 드리워지더니 그녀가 사라졌다. 그러고는 노르마와 아이들의 신음소리가 들리면서 믿음을 저버린 사랑에 대해 복수하겠다고 말했다.
Meco all'altar di Venere era Adalgisa in Roma, cinta di bende candide, sparsa di fior la chioma, udia di Venere i cantici, vede a fumar gli incensi, era rapiti i sensi di voluttate amor, era di voluttate rapiti i sensi di voluttate amor. Quando fra noi terribile viene a allocarsi un'ombra, l'ampio mantel druidico come vapore le ingombra, ode sull'ara il fulmine, d'un vel si copre il giorno, muto si spalda intorno d'un sepolcrale orror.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고는 자신의 새로운 사랑에 대한 힘찬 행진곡풍의 까발레타, 새로운 사랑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를 부릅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이 몰려오는 소리에 두 사람은 급히 퇴장합니다. 여사제들을 거느린 노르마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나타납니다. 노르마는 폴리오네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일으키자는 군중들을 향해 노르마는 전쟁보다는 평화를 지키고 더 기다리는 것이 신의 뜻이다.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바로 이 로마 총독이 자신의 결혼만 안 했다지 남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일어나서 나라에 쳐들어가게 되면 총독부터 잘못될 것이 분명하니까 신의 뜻을 빙자하여 신은 평화를 원합니다라고 얘기한 거죠. 군중들은 당황하죠. 하지만 신의 뜻이란 말에 수긍을 하고요. 달이 떠오릅니다. 노르마는 점술로 신탁을 부르는 기도의 까바티나, 바로 이 노래가 가장 유명한 아리아입니다. 마리아 칼라스이기도 하고 이 노래 자체도 그렇고요. 정결한 여신 까스타디바를 부릅니다. 근데 이 정결한 여신이라고 하기에는 아이도 둘도 <laughs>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여제사장의 그 느낌은 아닌데, 그죠? 여제사장으로서의 의무와 자신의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는 복잡하고 참담한 심정을 모두 담은 장대한 아리아입니다.
모두가 퇴장하고요. 아까 그 총독이 새로 노리고 있는 젊은 여제사장 아달지사 혼자만이 남습니다. 아달지사는 계율을 어기고 로마인과의 사랑에 빠진 자신의 처지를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때 총독 폴리오네가 나타납니다. 그는 아달지사에게 나는 이제 로마로 돌아가야 하는데 함께 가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달지사는 나는 여사제의 몸이기 때문에 신전을 떠날 수 없다면서 거절합니다. 하지만 폴리오네의 계속된 설득에 아달지사는 로마로 가기로 약속합니다. 1막 2장입니다. 금지된 사랑에 괴로워하던 아달지사는 헉! 자신이 믿고 따르는 여제사장 노르마에게 찾아갑니다. 아달지사는 자신의 처지를 노르마에게 털어놓습니다. 한 남자를 알게 되었고 사제의 계율을 어기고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깊이 후회하고 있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달지사의 고백을 듣던 노르마는요, 그 내용이 자신의 처지와 너무 흡사해서 놀라면서도 마음 깊이 동정하고 위로합니다. 그놈이 그놈인지 모른 채. 그런데 이 노르마가요, 아달지사에게 상대가 누구냐라고 묻자 아달지사는 로마인이라고 말합니다. 힌트는 줬어요. 20곡에 시작됐습니다. 그때 바로 총독 폴리오네가 나타나고 노르마는 그 남자가 폴리오네란 사실에 격분합니다. 노르마는 폴리오네가 저지른 이중의 죄를 신랄하게 힐책합니다. 그러면서 세 사람이 부르는 삼중창이 시작됩니다. 폴리오네는 아달지사를 데려가려고 하지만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아달지사는 그를 따라가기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노르마, 자기가 믿고 따르던 스승 같은 사람과도 그랬던 걸 알게 된 거죠. 노르마는 두 사람에게 떠나라고 말하면서 폴리오네의 앞날을 저주합니다.
Lo compi e porti. Seguilo, ah no, giammai, ah no, apri a spirar. Vanni se me lascio indegno, figlio oblio, promesso onore, maledetto dal mio sdegno, non godrai d'un empio amor, non godrai d'un empio amore. Vanni se mi lascio indegno, figlio oblio, promesso onore, vanni se mi lascio indegno, mi lascio indegno. Ti saluti e ti seguiti seguiranno mi furia ardenti, maledetto, e non te l'orma reggirà ritorno te, reggirà ritorno te.
Fremi pure, angoscia eterna, pur m'imprechi il tuo furore, questa morte mi governa, e di te di me maggiore, e di te di me maggiore. Fremi pure, angoscia eterna, pur m'imprechi il tuo furore, pur m'imprechi il tuo furore, il tuo furore. Io e i mali intenti dei miei mali, a te incosenti, maledetto, io fui quel giorno che destino a te, maledetto io fui per
2막입니다. 폴리오네 배신의 노르마는 어린 두 아이를 죽이고 자살을 하려고 하지만 차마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노르마는 시녀에게 아달지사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아달지사가 방에 들어오자 노르마는 그녀에게 나는 죽기로 결심했으니 이 아이들을 폴리오네에게 데려가 대신 네가 키워달라고 부탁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아달지사는 저는 그를 따라가지 않고 그 대신 폴리오네에게 가서 그의 마음이 아이들의 어머니인 노르마에게 돌아올 수 있도록 설득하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두 여사제는 서로 양보하려는 상대방의 진심에 감동해 이중창 들어보세요 노르마, Mira o Norma를 부릅니다.
신전 앞에 광장입니다. 노르마가 아달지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녀가 등장해서 아달지사가 폴리오네에게 간청했지만 허사로 끝났다라고 소식을 전합니다. 분노한 노르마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판단하고 전쟁의 시작을 선포합니다. 신도들이 전쟁의 합창을 부르는 가운데 신전에 숨어들었던 어느 로마인이 병사들에게 끌려옵니다. 폴리오네였습니다. 그는 아달지사를 데려가기 위해 신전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진짜 끝까지 우매한 놈. 오로베소가 그를 찌르려고 하자 노르마는 내가 직접 그를 죽이겠다라고 하면서 단돌 받아들고는 배신자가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그와 할 얘기가 있다면서 모두를 내보냅니다. 노르마는 칼로 폴리오네를 겨누면서 극적인 이중창, 마침내 그대는 내 수중에 In mia man alfin tu sei를 부릅니다. 당신이 아달지사를 단념한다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살려주겠지만 단념하지 못하겠다면 이 손으로 너를 죽이겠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폴리오는 당당하게 이 제안을 거부합니다. 그러자 노르마는 아달지사도 제물로 바치겠다. 아달지사랑 아까 서로에게 탐복했다가 무슨 갑자기 제물까지. 이 말을 들은 폴리오네는 그녀만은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In mia man al fin tu sei, niun potria spezzar tuoi nodi. Io lo posso,
Tu non dai,
io lo voglio,
e come?
Modi per tuo Dio e i figli tuoi giurar dei che d'ora in poi ad Adalgisa fuggirai, all'altar non la torrai, e la vita io ti perdono, e mai più, e mai più ti rivedrò. Giuro.
No, sì vil non sono.
Giura, giura.
Apriamo rei.
Non sei tu il mio furore, o sei tu?
E chi più mi attendo?
노르마는 다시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여기 계율을 어기고 순결을 버린 여사제가 있다. 그녀를 처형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는 그 여사제의 이름을 밝힙니다. 누구를 부를까요? 바로 아달지사일까요? 아닙니다. 노르마. 자신의 이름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모두 아연질색해하는 가운데 노르마는 화형을 준비시키고 최후의 아리아 배신당한 마음 Qual cor tradisti를 부릅니다. 아달지사에게는 폴리오네를 향한 마음은 너희 두 사람의 사랑을 합친 것보다 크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했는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고 아버지 오로베소에게는 아이들은 죄가 없으니 희생시키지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화형 준비가 끝나자 노르마는 불길이 타오르는 화형대 속으로 몸을 던집니다. 이 모습을 본 폴리오네는 그녀의 숭고한 사랑에 감동하면서 이런 나쁜 놈아! 노르마를 따라 함께 불 속으로 뛰어들면서 오페라 막이 내립니다.
Oppresso il core, ho vinto amor
노르마
Io non chiedo ciel. O te sei infelice, io te prometto.
인태데이 2부 인태 오페라 극장, 오늘은 벨리니 오페라 노르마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아니, 저 진짜 그래도 폴리오네 진짜 싫어했는데 그래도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사랑하는 여인이 외롭게 죽지 않도록 자신도 그 안으로 들어갔군요. 아, 근데 뜨겁게 죽은 건 정말 아픈데요. 그죠? 아, 오페라니까요. 잊으시죠? 네, 오늘은 오페라 노르마였어요. 다음 주는요, 아테오카라라는 또 이제 테너의 최고 아리아로 유명한 청교도라는 오페라가 이어집니다.